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음.
희재입니다.
네, 인천 중구와 함께하는 친구행 지금부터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 저는 레트로를 맡았고요.
저는 모던입니다.
자, 그럼 가볼까요?
저 어디로 가죠?
어때요?
너무 예뻐요.
인천 중구의 곳곳에 대한 정보를 확실하게 읽어주시면 돼요.
네. 인천 청년몰 눈꽃마을 2018년 6월 23일 정식 오픈한 이곳은 각자의 개성에 맞는 가게를 운영하고 있다!
끝났어요?
네. 아, 터뜨리면 어떡해요? 역시 피자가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네, 여기는 인천 아트 플랫폼에 왔습니다. 와! 인천은 뭔가 예술적인 걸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버스킹도 많이 하고 공연도 엄청 많아요. 네.
본 것 중에 뭐가 마음에 들었어요?
저 거울이요.
연습하고 있네? 더 연습하면 안 돼.
아, 네.
시작!
이 아트 플랫폼, 인천 아트 플랫폼이 위치한 인천 중구 해안동 일대는 철도와 연결되어 있어 예술가들이 국내외로 통하는 주요한 허브에 있다. 이곳 개항장 일대는 과거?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두 줄?
그럼 5,000원이에요?
네, 5,000원 드릴게요.
저 거울 사러 왔어요. 감사합니다. 저 핑크색 거울을 샀어요. 한지 봉투도 받았어요. 예쁘죠?
와, 영종도예요. 왕산마리나 바다예요. 여긴 요트도 많고 바다도 예뻐요.
요트는 늘 기울어져서 항해하는 것을 원칙으로 설계가 돼 있어요.
아,
오, 간다 간다 간다.
오, 와, 와, 우와. 우와. 일단 너무 예쁘고 신기하고 근데 요트는 좋은 것 같아요. 너무 평화로워요. 네. 네, 오늘은 인천 중구에서 모던 컨셉으로 여행을 했는데요. 정말 즐거웠고 저는 오늘 청년몰 눈꽃마을 그리고 아트플랫폼 그리고 왕산 마리나까지 와서 지금 요트까지 탔는데요. 중구에서 여러분의 모던을 보여주세요. 안녕.